부작용도 많이 없다는 문구를 봐가지고 혹해서 거기를 갔어. 아 씨발, 나 이거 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사기인가? 사기인가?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강소연님의 방송 복귀를 축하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안녕 못해요.
오랜만입니다. 아 여러분, 아 왜 그래? 알잖아. 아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들 화난 거 알아. 아니 방송 접은 거 아니고 아이씨 시건 거예요, 시건 거.
당신 누구야?
반갑습니다.
왜 채널 포인트가 삼만이나 있지?
다시 우리와의 추억을 한번 기억해. 내가 누군지 알 거야. 아이 아이 여러분들 진짜 알았어. 한 번만, 내가 한 번만 변명 들어줘. 해명할 기회를 줘. 해명도 아니야 슈발. 지금 살짝의 거동이 불편한 상태라고.
이번엔 어떤 강력한 보스급 게으름 요정이 게으름가루를 몇 톤씩 뿌리고 왔길래 이제 오셨습니까?
알았어, 야 나 변명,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변명 아닌 변명을 할 기회를 줘.
하온님 리을이응 키키으.
수술함? 수술이 아니라 시술이. 아, 아, 나 진짜 말하기 싫었는데. 아, 내가 이래서 말하기 싫었어. 아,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요 근래 모든 걸 차근차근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세로로 강치즈를 완성시키면
아, 치질 아니에요. 이게 약간 어떻게 말할 수가 없었어. 언제 온다고 말하고 싶었는데 나도 이게 언제가 될 줄 몰랐어. 가까운 시일 내에 켜야 되는데 이게 사실 몸 상태에 관한 이야기라 이게 약간 좀 말하기가 쑥스러워서 그래. 아니, 제가 사실은 오 일 전에 팔뚝 지방흡입 시술을 받아가지고. 아! 아니 나 근래 요즘 아 슈발 존나 센치해져가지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이번엔 이번 연도엔 꼭 다이어트를 성공하고 말겠어라고 다짐했는데 굶어도 슈발 몸무게는 빠져도 팔뚝이 안 빠지는 거야.
소문내러 갑니다, 수고리.
아 하지마. 요렇게 되는 이 부분이 있잖아. 이게 저고리처럼 늘어진 이 탈, 팔.
세로로 강흡입을 완성시키면
아 근데 이게 아직 사실은 제가 붓기가 다 안 빠졌어요.
그러니까 강씨 스킨 끼느라 휴방한 거였노?
아 나 이게 진짜 많은 사연과 사건이 있었어 진짜로. 아이 씨발 이거 그림으로 말라 보이는데 사실 이것보다 더 부각돼요. 제가 여기는 얇은데 미친 여기가 심하게 이게 좀 지방층 있잖아. 이 지방층 몸무게를 빼면은 여기는 빠지는데 이 미친 여기 새끼가 존나 안 빠지는 거야. 그래서 거울을 보고 항상 이 팔뚝을 볼 때마다 진짜 막 자존감 개낮아지고 아 씨발 내가 삼십 대 되기 전에 빼놓는다고 그렇게 다짐을 했건만.
그거 어차피 또 열심히 먹고 올해 안에 팔뚝살 다시 돌아올 건데 왜 굳이.
아 나 진짜 이번에 진짜 안 먹어. 나 진짜 안 먹을 거야. 나 진짜 안 먹을 거야. 아 나 이제 진짜 마라탕 끊을 거라고.
역시 관우와 맞짱 뜬 화음.
나 그래가지고 저 저고리 팔뚝살이 너무 싫어서 내 캐릭터 스킨도 사주는데 내 몸뚱아리에도 슈발 꾸미는데 좀 써보자 해가지고 큰맘 먹고 이것저것 알아봤단 말이야. 얼마 했음? 백오십. <laughs>
마라탕을 안 먹는다고요? 상배가 고픈 똥이다 소리군요.
야! 솔직히 말해서 백오십만 원이면은 씨발 소고기도 내 지방보다 많이 사 먹겠다. 아, 야, 지방을 쳐 빼는데 뭐 그렇게 많이 드냐? 야, 이번에 팔뚝 지방 흡입 받으면서 정말 깨달았어. 와, 씨발 진짜 서러워서 진짜 이번에는 진짜 안 처먹는다.
비커팔뚝 강소연.
아, 이 생각 들었다니까? 어, 안 아프다며 씨발. 말을 안 할라 그랬어. 왜냐하면은 일단 지읍 받은 거 얘기하면은 씨발 그 팔뚝 지읍으로 또 놀릴 거 아니야. 그래서 씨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뺀 척하려고 구라칠라 그랬는데 <laughs> 너무 아파.
울 거면 캠 키고 팔뚝 보여주면서 울어주세요.
붓기가 존나 빠져. <laughs>
내 운동의 힘듦 대신 고통을 선택한 건 너란다.
야, 그 이게 약간 그게 있어. 야, 운동도 어차피 존나 힘들어요. 근데 그거지. 꾸준히 힘들 것인가, 그동안의 업보를 한꺼번에 청산받을 것인가. 사실 선택형이야 이거.
어쩐지 어제 네클릿이 강소연 다이어트 한다 했구나.
아, <laughs> 야, 나 다이어트 할 거야.
참 회사 인센트.
근데 씨발 저고리살은 내가 너무 싫어서 그냥 뺐어.
그러니까 일일 퀘스트로 운동하지 왜 핵과금에.
지방흡입 받았다고 해서 이게 바로 즉각 그게 효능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붓기도 빠져야 되고 멍도 빠져야 되고 서서히 나타나는 거예요.
강영자 강영자 강영자.
이게 운동을 해서 빼는 거는 좋지만 결국 시간이 오래 걸릴 뿐더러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 운동을 꾸준히 해서 일 년 걸릴 거 까짓 거 좀 지방흡입 빼가지고 피하지방층을 얇게 해서 좀 더 효과를 빨리 보는 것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대륙 방송 보는데 당시 삼십팔로 졌던 게 뭐가 똥 싼 건가요? 삼.
<laughs> 휴방을 한 게 방송하다가 이제 방송할 때 방음부스 하다 보면은 여기가 좀 더워서 땀이 차요. 나 진짜 원래 안 그랬는데 그래 씨발 나 제 인생 처음으로 겨드랑이 젖어봤어. 아 뭐야 씨발 여기 왜 땀? 나 진짜 그 겨드랑이 그때 땀 차가지고 아 씨발 이래가지고 갑자기 내 저고리 그 팔뚝 저고리살이 아 너무 뚱뚱해가지고 아 내가 내가 내 눈에도 보기 싫은 거야. 나 솔직히 그동안에 내가 좀 나는 뚱뚱과가 아니라 통통과라고 믿었거든? 아니야. 갑자기 자존감이 떨어지면서 내 모습이 괴상하게 보이기 시작하더니 나는 씨발 뚱뚱일 거야. 아 진짜 자존감 오지게. <laughs> 삼월 초 때부터 다이어트 결심하고 진짜로 먹는 거 진짜 반 줄이고 원래 마라탕 이만 원어치 먹던 거 만 원 안 넘게 처먹고 원래 마라탕을 끊어야 되는데 이게 갑자기 이게 보낸다는 게 <laughs> 자, 일단은 step by step으로 천천히 하자.
가 지방흡입을.
놀랍게도 살은 빠졌어. 몸무게가 줄었는데 아, 팔뚝이 너무 안 주는 거야. 근데 제가 옛날부터 말랐을 때도 팔뚝은 두꺼웠어요. 그게 생각이 나면서 결심하게 된 거였어. 무친년아 한 끼를 이만 원어치를 조지면. 아, 근데 여러분들 오해인 게 제가 원래 한 끼만 먹어요. 한 끼를 좀 많이 먹는 것뿐이지 한 끼 먹으면은 약간 그 보아뱀 마냥 큰 먹잇감을 한꺼번에 먹어놓고 뱃속에서 천천히 소화시키는 것 마냥. <laughs>
우리는 그렇게 먹는 사람을 푸드파이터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충동적이기도 했지만 옛날부터 좀 생각했었어. 처먹을 때는 존나 빨리 치, 찌다가 왜 처 빠질 때는 느리게 찌는 것인가? 처먹을 때도 빨리 찌면은 빠질 때도 빨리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러면서 진짜 머릿속에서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다가 얇아지면 이게 그래도 약간 외관상으로 이렇게 좀 말라 보인다 이렇게 그렇잖아. 이게 약간 좀 외관상으로 여기 팔만 줄여도 진짜 옷 입을 때 태 잘 살 텐데 해가지고 야, 지방흡입도 존나 이것저것 개 많더라고. 지방흡입도 종류가 있는데 수면 마취를 해서 기계로 빼는 그거는 수술이래. 수면 마취를 안 하고 빼려고자 하는 곳을 부분 마취를 해서 선생님이 일일이 주사로 지방을 쭉쭉 빼는 그 작업이 있어. 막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붓기도 빨리 빠지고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통증이 없고 그리고 시술도 금방 끝나는 게 있대. 부작용도 많이 없다는 그런 그 문구를 봐가지고 어... 혹해서 거기를 갔어. 그래서 막 이것저것 상담을 하고 검사를 받은 결과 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이렇게 보고 있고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진짜 수술보다 후유증도 적고 흉터도 없고 이게 진짜 확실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막 진짜 존나 웃겨. 그거 거기서 광고를 봤는데 거기 광고 영상도 존나 웃긴 게 어떤 여성분이 침대에 온화한 표정으로 누워 있는 거야. 누워서 이제 수술하겠거니 하고 눈을 질끈 감고 두려운 표정으로 잠깐 있었는데 갑자기 끝났습니다 라는 그 의사와 말과 함께 <laughs> 그 여성분이 에? 라는 느낌을 이런 광고를 본 거야.
흉터는 안 남는데 효.
당연히 저렇게 끝날 줄 알았어. 나도 그렇게 끝날 줄 알았어. 와, 그때까진 그렇게 알았어. 상담받고 시술 받기 전까지는. 어, 저 진짜 엄살 심해요. 그래도 돼요. 근데 막 이러면서 막 호들갑을 떨었어. 그 상담해주시는 분이 정말 괜찮다. 부작용 적고 통증도 수면 마취 수술보다 덜하다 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동의 구하고 시술 들어가 달아가마자 안 아픈 거 맞아요. 근데 아, 완전 안 아픈 건 아니고요. 기분 나쁜 느낌이에요. <laughs> 갑자기 태세 변화하는 거야.
기분이 좀 안 좋은 느낌으로 뻐근하고 그래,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어, 어, 저기 아까 상담해 주시는 분은 통증 적다 그랬는데 아 적은데 아예 안 아플 수는 없죠? 이러는 거야. 갑자기 좆됐다 이 생각 들었어. 저 속으로 아 씨발 나 이거 조지는 거 아니야? 어, 사기인가? 사기인가? 이랬는데 아직까지 그때까지는 나의 미래를 몰랐으니까 아 그래 나 원래 좀 고통 좀 잘 참는 편이지. 하자 씨발. 그래 그동안 편하게 살았으면 한 번쯤 아플만 해. 침실이라고 해야 되나? 커튼 쳐져 있고 이런 데로 옮겨져. 그 전에 가운을 갈아입고 누워요. 자 이거 시술 들어가기 전에 레이저로 몸에 불빛 쬐 거예요 했는데 시뻘건 레이저를 가져와. 그냥 뜨끈뜨끈한 난로 같은데 그냥 레이저래. 멍 같은 게 좀 줄어든다 그랬나? 아 나의 육지를 그 약간 정육점 막 그 고기 내가 도살장에 끌려온 소가 된 느낌에서 아 나의 육지를 부드럽게 만들고 있구나. 나를 다지기 위해서. <laughs> 약간 좀 초벌구이 <laughs> 초벌하고 있구나 이 생각을 했어. 어 근데 그냥 진짜 따뜻한 건데 따뜻도 아니야. 되게 미지근한 온기인데 이게 이게 나의 두꺼운 지방층을 뭐 어떻게 하겠다고 가소롭군 하면서 불빛.